아니 근데 진짜 신은 불공평하다니까? 아니 신체를 이렇게 나약하게 줬으면 운이라도 좋게 해주던가. 아니 운을 이렇게 똥망으로 주시면 건강도 안 좋은데 운도 나쁜 사람이잖아. 대신 지갑 전사라고? 아, 설백은 돈을 벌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세금을 어차피 많이 내야 되니까 너는 세금을 털어라 하고 일부러 운을 나쁘게 했다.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아, 그게 말이 되냐고! 우울한 이야기는 그만하도록 해요. 오케이, 그럼 오늘 명조도 할 거임? 아, 그니까 명조 이쁜 누나 나왔더라고. 정말로 정말로. 잠깐만, 잠깐만. 저 수요 조사해보겠습니다. 설백이 명조에 돈 어떻게 쓰는지가 궁금해서 볼 것 같긴 하다. 손. 명조 관심 없다 발. <laughs> 야! 야, 이 나쁜 놈들아! <laughs> 야! 책임 없는 쾌락을 즐기는 이 도파민 중독자들.
방랑자, 아, 원래 이름이 기억나기 전까지 이렇게 불러도 될까요?
네. 약간 이렇게 얼굴이 반반한 친구들은 말이 너무 길거나 친절하면 안 돼. 좀 무뚝뚝해야 돼. 그래야 좀 더 매력 있다고. 네, 이래야 돼. 이렇게 말 길게 하고 상냥하게 하잖아요? 그거 유죄예요. 아, 진짜로 유죄야 그거. 범죄야, 범죄. 아, 이샘.
사과해.
사과해?
셀 맞추기에서 나만 못 맞췄다며?
<laughs>
사과해! 사과해!
아, 이거 들켰네. <laughs>
들켰네? 지금 한 방에 날아가고 싶어?
미안해, 미안해. 아니 근데 그 이빨만 보고 어떻게 맞춰, 이샘아. <laughs>
<laughs> 왜 못 맞춰? 다른 사람들 다 맞췄다는데!
아니, 너가 봐도 어이없잖아, 솔직히. 그거만 보고 어떻게 맞춰.
다 맞췄다는데!
<laughs>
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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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만!
아, 그러게 유튜브 프로필 좀 다른 걸로 바꾸지 그랬어.
<laughs> 뭔 소리야.
<laughs>
나도 설백 누나만 질릴 거야.
어. <laughs> 다음에 꼭 맞출게. 미안해. 자, 오늘은 조선시대 배경으로 한 crime scene을 진행을 할 텐데, crime scene이 뭐냐? 추리 마피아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Crying scene이 아니라 crime scene. <laughs>
그냥 전혀 무방합니다.
아유, 대평하셨는가? 반갑소이다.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요.
아유, 반갑소, 반갑소.
양아치님 그 혹시 역할은 읽어보셨나요?
반갑습니다.
아, 소관한테 전해진 그 비급서 말이오.
아유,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외우느라 죽을 뻔했네.
<laughs> 아니, 난 보고 하려고 그냥 옆에 띄워놨는데.
<laughs> 자,
내 이놈 정신 상태가 잘못되었구나.
할아버지! 그렇게 화내면 혈압 올라요.
군자란 나름 말보다 행동을 먼저 하는 이다. 반드시 암기해야 한다.
할아버지, 군자가 뭐예요?
네?
아, 이래서 이양이 소리 들었구나.
네?
<laughs>
군자가 뭐야?
군자 뭐루? 군자? 5호선이요. 군자.
아, 5호선.
아, 군자역은 알죠. 현대 패치가 잘 돼 계시네.
그래 신분에 맞게 앉았구만. 역시 소관자는 여기지.
Hi.
역시 부모 앞에 앉는 모습이 어울리십니다.
<laughs> 아, 그렇소.
아유, 그 듣자하니 저기 앞에 있는 맞은편에 앉아있는 주모가 절세미인이라 그러던데.
아하하하하.
절세미인.
아, 알겠습니다.
뱀.
때려보지 마십시오.
저건 뱀.
하지만 난 알고 있었다.
용의자 정보입니다.
그 아무도 날 절세 미인 취급해주지 않을 거란 걸.
<laughs> 아야, 내가 해줄게.
자, 보겠습니다.
우릴 속였어?
아니 근데 저 한 말씀 올려도 되겠습니까?
부러워한다.
죄송합니다.
곱상하니 여자로 오해받겠는데? <laughs> 예뻐서 괜찮을 것 같은데 우리 가게에서 일할래요?
뭐?
어머.
좋은데?
일단 화장실에 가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으니 잠깐 화장실을 보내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정말 죄송합니다.
미친 추모관이요.
저도 그럼 한번.
뭐야 미친 한의사 뭐야?
내가 뭐 없이 미친 주먹을 못할 말이 없어.
에휴, 세상 좋아졌다. 나 때는 못 갔는데.
<laughs> 나 때는 못 갔는데.
뭐 창밖을 보면서 그렇게 말씀을 해버리시면은.
사또님 개꼰대 같아요.
리얼 키키.
일단 다녀오겠어.
맞아. 조심하거라. 난 꼰대임을 부정하지 않는단다 예이야.
너무 무섭게 생겼어.
나도
손까지 깨끗이.
아니 뭐야? 왜 이렇게 빨리 갔다 왔어요? 저 뛰어갔다 오셨어요?
네, 뛰어갔다 왔어.
아, 엄청 빨리 갔다 오시네.
무조건 무조건 잘 돼야 돼.
아유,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야 같이 할 수 있어.
저 그러면 축하 한마디만 해주실 수 있나요?
무슨 축하해드릴까요?
그제 25만을 달성해서.
헉! 유튜브 25만?
네.
와, 설백님 유튜브 25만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laughs> 와! 와, 감사합니다.
와, 25만 너무 부럽다.
<laughs> 대박이네.
저 좀 있으면 70만이에요.
와, 70만 되면
저 구독자 내려가는 중이에요.
뭐? <laughs> 그게 무슨 소리야?
내려가고 있어서 그냥 롤체 때 쌓아 올린 거라 롤체 안 하니까 다 도망가.
안 돼.
그래서 좀 있으면 70만 감. 와, 축하해줘요.
형, 그게 무슨 말이야? 그런 놈인지 몰랐지.
와, 그래도 축하해줘도 돼.
<laughs>
나 축하받을 수 있어. 70만 찍으면 찾아올게.
오케이, 내가 찾아가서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릴게요.
<laughs> 오케이, 알았어. 아, 젠장.
<laughs>
활도 좋아요, 활?
그냥 뉴비 때는 활이 좋긴 해요.
아. 무슨 소리고?
제가 비명 지르는 소리였습니다.
비명 소리 되게 듣기 좋네요.
아, 뭐래요? <laughs> 뭐라고요?
뭐라고요? 한 번만 더 해봐.
뭐? 그게 무슨 말이니?
마음루아님도 좋았잖아요. 왜 그래요?
내가 왜 좋아?
<laughs> 전 성차별을 하지 않습니다.
그니까 둘이 이상해.
죽일까? 이게 광고입니다.
<laughs>
광만 끼고 다녀요.
광고냐자.
아, 좋아. 한 번 더 질러주세요.
아! <laughs> 왜 좋아해?
목소리가 좋잖아.
아니 근데 왜 그렇게 좋아하냐고.
친해지 마세요. 혼자 듣고 있었는데.
아, 왜 그러세요?
차이니! 아타시가 마모루. 근데 내가 지켜야 하는 세계는 왜 이렇게 많은 거지?
엉덩이를 낮추고 길게 스트레칭.
아, 빅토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걸 어떻게 더해. 나 하늘이 빙글빙글 돈다니까는.
회원님 쓰러져 있을 때 아니에요. 한 세트 더.
아, 싫어. <laughs> 어떻게 더해.
이 사람 도대체 필라테스는 어떻게 하는 거지?
아, 필라테스는 이렇게 막 숨차게 뛰지 않아. 이걸로 유연성 보여줄 수 있나? 이렇게 바닥이 손에 닿습니다. 다리 찢기도 됨. 그래서 여기까지 뛸 수 있음. 짜짜짜짜짜 여기까지도 감. 화면에서는 별로 안 찢어 보이는데 한 120도까지는 찢어집니다. 여기까지는 올라가는데 생각보다 그래도 유연하지 않음?
그러고 계시니까 병원에서 재활치료 받는 사람 같아요.
뭐?
설백님 hi.
Hi.
방금 일어났죠?
아니요, 저 몸살 났어요.
근데 왜 여기 들어왔어요?
몸살 나서 들어왔어요. <laughs>
무슨 소리야 그게 또?
한량처럼 놀러 왔는데.
평소랑 똑같은데 그러면?
아, 뭐라고?
아야!
<laughs> 그게 무슨 소리야? <laughs> 평화롭게 집 지으려고요. 아, 진짜로. <laughs>
알았어, 알았어. 믿어드릴게 내가.
아, 진짜로, 진짜로.
아, 알았대도.
<laughs>
한량처럼 집 짓기 확인.
확인.
설백님.
아, 럭키짱.
자다 일어났네 목소리.
저 어제 링피트 해가지고 몸살 났어요. <laughs>
그래, 부러진 것보다 몸살이 낫지.
내가 본 사람 중에서 님이 제일 아픈 것 같아.
진짜 허약.
<laughs> 제 시청자들도 다 그래요. <laughs>
블루아카이브로 치면 희마리임, 희마리.
못?
걔는 못 걷잖아, 럭키야.
못 걷는다고?
설백님은 그나마 걸어는 다녀. 부러질 뿐.
나 걸을 순 있어. <laughs> 안 그래도 블루아카이브 말고 이터널 리턴에 시셀라 맨날 링겔 꽂고 다니는 그 흰색 단발이잖아요.
걔도 허약하잖아.
그래서 맨날 나랑 비슷하다고 막 사람들이 그러더라고.
밥 많이 먹어, 밥 많이.
살아있어줘서 고마워.
<laughs> 고맙습니다, 우추님. <laughs> 밥 많이 먹어야죠.